34. 다음 중 상태함수로만 나열된 것은 우리가 상태함수와 경로함수가 있죠. 그래서 우리가 경로함수만 기억해 두면 됩니다. 경로함수. 경로함수는 우리가 열과 일, 열은 Q고 일은 W지, 그죠? 그래서 상태함수는 점미분으로 표시가 될 수 있는데 경로함수는 항상 편미분으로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Q를 표시할 때 열은 뭐 어떻게 해서 델타 Q, 예, 이렇게 본 적이 있죠. 델타 Q. 사실은 이게 이렇게 예, 편미분에 관한 식입니다. 그 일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일도 dW 이렇게 표시하는 경우가 있죠. 왜냐하면 이것은 경로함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죠. 예, 경로함수이기 때문에 예, 이렇게 표시하는 것을 이 델타로 표시합니다. 그 위에 있는 것들은 예, 전부 상태함수로 되겠죠. 그래서 3번 엔탈피와 깁스 자유에너지입니다. 3번 엔탈피와 깁스 자유에너지. 그래서 경로함수는 일과 열 가장 대표적인 겁니다. 그 두 개만 기억해 두면 되겠어요. 그 다음 자유에너지라는 것은 자유에너지는 우리가 가역으로 사용될 수 있는 가역 반응으로 이용되는 에너지다. 그렇게 기억을 하면 되겠어요. 자유에너지. 자유에너지는 그러니까 열과 일과는 조금 성질이 다르지, 그죠? 열과 일은 우리가 열역학 제1, 2, 3법칙으로 그렇게 되지만 자유에너지는 우리가 자연 상태에서 두 개를 이렇게 뒀을 때 수소와 산소가 이렇게 했을 때 자연스럽게 반응을 해서 물이 되지, 그죠? 거기도 무슨 에너지가 있을 거다. 그래서 그러한 개념이 자유에너지 개념입니다. 그래서 이게 가역 반응인지 안 그러면 비가역 반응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. 그래서 만약에 자유에너지가 마이너스다. 자유에너지가 마이너스 에너지가 내가 에너지를 소모를 했지, 그죠? 그러면은 아, Gibbs free energy가 마이너스이면 이거는 가역 반응으로 아주 자발적인 반응이구나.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.